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우리가 과실이 없는 경우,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가 과실이 없는데 환자분은 컴플레인 걸 수 있거든요. 어떻게 할까? 그 얘기하기 앞서가지고 좀 이론적 배경을 조금 더 내가 얘기를 하고 갈게요. 253쪽에 여기 보면은 책 없으신 분도 있으시죠? 제가 알려드릴게요. 컴플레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라 라고 하잖아요. 어차피 피할 수 없다면 즐겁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. 이걸로 아씨, 내 존재감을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. 이번 기회에 어필해야겠다. 이번에 단골을 만들어 봐야겠다. 이런 긍정적 사고를 가지는 게 좋지. 특이한 게 254쪽에 보면은 1위부터 4위까지 있잖아요. 이게 뭐냐면 컴플레인을 건 사람의 제품 재구매율에 대한 통계예요. 근데 신기한 게 1위가 뭐냐면 불만을 제기했는데 신속하게 해결을 했더니 95%가 재구매를 한다는 겁니다. 그죠? 두 번째, 불만을 제기해서 신속하지는 않았는데 어쨌든 해결이 됐어. 재구매율이 70%예요. 그래도 높아요. 세 번째, 이건 좀 골 때립니다. 불만을 제기했는데 <laughs> 해결이 안 됐어. 재구매율이 46%. 반 이하로 떨어지죠. 놀랍게도요, 4위가 뭐냐면 불만을 제기하지 않은 고객은 재구매율이 37%라는 거예요. 이게 뭐냐면 차라리 불만을 제기하고 해결이 안 된 사람이 재구매율이 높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애착이 있거나 로열티가 있는 사람이 컴플레인도 건다라는 묘한 통계인 거죠. 그러니까 말 안 하는 사람이 제일 겁나요. 왜? 이분들은 다시는 안 보면 되지 이런 생각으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신경을 더 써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책을 한 페이지 더 넘기면은 5배의 얘기 같은 게 이게 뭐냐면은 기존 고객을 관리하는 노력에 5배를 써야지 그냥 생신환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. 바꿔 얘기하면 에너지를 적게 쓰고 환자를 유지 관리하는 건 우한, 기존 고객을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, 효율적이다, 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새로운 물고기 잡으려고 할 필요 없이 어때요? 기존에 내가 잡아놓은 물고기 그냥 계속 먹이 주는 게 훨씬 더 괜찮다라는 거죠. 컴플레인 환자 이제 시비를 가리지 말라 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소위 말해서 환자가 잘못된 경우에요. 객관적으로 봤을 때. 그래도 컴플레인 걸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이제 어떻게 이제 해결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, 자, 요거는 제일 좋은 케이스가 하나 있는데, 제 환자 중에 교정 환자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. 이 환자분이 본인 과실로 치과에 내원을 안 하신 분이에요. 치과는 뭐랬죠? 전화도 했고 문자도 충분히 드렸어. 근데 안 왔어. 누구 잘못이에요? 그쵸? 근데 나름 본인도 막 틀어지고 뭐 문제가 생기니까 와가지고 하소연은 하는데 이때는 직원들의 태도가 좀 달라요. 내가 앞서 얘기한 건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직원들이 깨갱인데 이거는 누가 봐도 씨, 어때?
당신이 잘못한 거잖아. 그러니까 이 느낌이 이제 직원들도 약간 이제 어깨에 딱 들어가 있고 짜증이 좀 나는 거지. 네가 잘못해놓고 지랄이야 뭐 이렇게. 뭐 대놓고 지랄이야 얘기는 안 하지만 이제 직원들도 짜증 나는 거야. 왜? 사람이니까. 근데 사람은 본능적으로 어때? 핀치에 몰리면 막 억지를 부리기 시작하거든. 근데 억지를 부리면 부릴수록 어때요? 이미 증거가 완벽해. 이렇게 문자도 보냈잖아요. 저희가 몇 번을 보냈어요. 그리고 꼬박꼬박 정해진 일자에 치료를 안 받으시면 이거 누구 책임이라고 했어요? 환자 책임이라고 돼 있고 사인까지 하셨잖아요. 증거까지 다 있는 거야 이게. 그럼 환자는 어때요? 할 말 있어 없어? 없죠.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이 스트리밍 들으시는 분들이 뭐 대체로 여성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우리는 이 채널이 뭐 느끼지만 그래도. 자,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똑같아요. 이거 알고도 져주는 거. 그래서 그 여성 환자분이셨는데 뭐 20대 후반이었어요 그때. 저는 사실 알고 있었지 상황을. 네, 그래서 이제 그 태블릿 딱 들고 가서 사인한 거 다 있잖아요. 그래서 한번 중얼중얼 거리는 거예요. 아, 저희가 보면 이렇게 해서 안내도 드렸고 이렇게 사인까지 이렇게 하셨었네요 라고. 이거는 내가 짚어줘. 너도 알고 있었고 너도 직접 사인했고 네 잘못이라는 거 정도 읽어줘. 근데 이걸 읽어주고 제가 사과를 해요. 사과할 게 있거든. 뭐죠? 내가 뭘 사과하죠? 환자한테?
약속을 지키시게 도와드렸어야 되는데.
그때 저희가 설명을 할 때 조금 더 꼼꼼하게 안내를 드리고 확인을 받았어야 됐는데 그냥 이해하신 줄 알고 급하게 사인을 받은 것 같다. 그 부분은 저희가 미안하다고 그랬어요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좀 너무 억지스럽긴 해. 그리고 그 태블릿을 그냥 덮어버리는 거지. 이 끄는 거랑 덮는 거랑 액션이 좀 달라요. 덮는 게 좀 더 좋아. 이거 안 보겠다. 너한테 불리한 건 내가 안 쓰겠다 이거예요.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확인했었어야 됐는데 그 확인을 안 한 잘못이 저희한테 있었던 것 같다고. 그럼 미안하다 그랬어요. 왜 미안하다고 하죠? 여러분들 컴플레인 환자분들 처리할 때 있잖아요. 주의사항이 있어요. 환자를 굉장히 코너로 몰면 안 돼요. 흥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논리적으로도 안 맞을 수도 있고 억울할 수도 있고 머리에 정리가 안 되는데 내가 논리적으로 이겨먹으면 아니지 그거는. 그리고 어차피 잘못이라는 게 찾아보면 나한테도 잘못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더 꼼꼼하게 안내를 못 드렸던 부분. 그리고 저희가 매번 어때요? 전화하잖아. 예약 잡고 전화하고 문자도 가죠. 예. 치과에서 매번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이 부분도 저희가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뭐냐? 내가 진짜 그때 그랬어. 앞으로 연락 안 되면 문자 남기고 전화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집을 찾아가겠다 그랬어요. 앞으로는 제가 찾아갈 테니까. 예.
앞으로는 좀 더 신경을 쓰겠습니다. 여기까지 해주면 환자들도 알아요. 본인이 억지 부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인정을 하고 나름 끄덕끄덕하면서 저도 사실은 조금 못 챙기고 잘못한 부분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들으면 서로 그게 합의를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 정도 기간이 있는데 저희도 조금 잘못한 부분이 있고 우리 환자분도 그렇게 조금 놓친 부분이 있으니까, 월비는 저희가 5개월치가 아니라 그러면 이제 3개월치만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나머지는 제 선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은 환자도 그거에 대해서는 끄덕끄덕 수긍을 해주는 거죠, 이게. 근데 어때요? 그렇게 하고 나니까 이제 환자도 나름 기분도 풀리고 따로 이제 방에 데리고 와서 조금 더 달래주는 거예요. 그래도 교정 우리 치과에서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 이런 걸로 불편하시면 앞으로 얼마나 더 그렇겠냐고. 이렇게 편하게 오셔가지고 편하게 치료받고 이제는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야, 그게. 그래서 제가 이거 잘 처리할 테니까 오늘 좀 기분 좀 푸시라고. 앞으로 제가 직접 진짜 안 오면 찾아갑니다, 진짜. 주소도 보니까 여기서 갈만하네요. 근데 그냥 나중에는 웃기니까 본인도 웃지. 근데 다음번에 올 때 어때요? 본인도 미안하니까 직원들 커피도 사오고 도너츠도 사오고 간식을 잘 사온단 말이야. 그리고 교정 끝나고 나서도 어때요? 체크하러 왔을 때 되게 반갑게 대화할 수 있다고. 나중에 친해져가지고 교정 끝나고 나서도 막 간식 같은 거 사고 내가 되게 뭐라 했어요. 이런 거 사오지 말고 환자나 좀 더 보내달라고 했어요. 친구 없냐고. 친구 중에 좀 교정할 만한 친구 데리고 오면 일단 교정 안 해도 좋으니까 친구 데리고 오면 내가 스타벅스 커피 사줄 테니까 친구라고 좀 데리고 오라고. 진짜 데리고 와요. 그때부터 내가 뭐 꼬시든 뭘 하든 그건 내 능력인 거고 그거지. 그러니까 그런 컴플레인 환자도 그런 식으로 처리해 줄 수 있다. 자, 환자분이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어때요? 나름 너무 코너에 몰지 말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, 그것도. 아시겠죠? 자, 그 진틀맨님 맞아요. 져주는 남자가 멋있다면서, 똑같이 환자분한테 조금 져주세요. 이겨먹으려고 하지 말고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게 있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써져 있는 게 바로 이런 컴플레인 사례를 공유하고 교육하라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면, 해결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막을 수 있다면 최대한 예방하는 게 중요하죠. 치과에도 써져 있잖아, 그게. 치료보다 예방. 똑같아요. 그래서 사례를 공유하는 거예요. 이 환자는 이렇게 해가지고 화가 났었고 이렇게 해서 수습이 됐고 해결이 됐고. 그러면서 어떻습니까? 얼마나 피곤하고 소모적이에요. 그 시간에 우리가 다른 환자에 더 집중했다면 더 생산적인 걸 많이 할 수 있었겠지. 그래서 이제 재발을 막기 위해서 이 교육을 역시하고 공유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있는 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282쪽에 보면 첫 번째, 결과를 검토, 반성하며 두 번 다시 동일한 건으로는 컴플레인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된다. 인간은요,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어요. 근데 그 잘못을 알고 조금이라도 개선해 나가는 조직이 있고 개선 안 하는 조직이 있거든요. 후자 같은 경우는 발전이 없겠죠. 알고도 바꾸지 않는다면.
283초 컴플레인 고객은 고객 카드를 만들어서 특별 관리한다. 네, 특별 관리예요. 그러니까 한 번 터졌던 분은 언제 이게 시한폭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새로운 직원이 오면 어때요? 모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고객 카드나 차트에 표시를 하라는 거야. 네. 그래서 예전에 우리 직원이 아주 S 곱하기 100이라고 적어놓은 적이 있어요. 센시티브 곱하기 100. 근데 환자분이 차트를 본 거지. 이게 뭐냐고. 그래서 아, 스페셜한 이렇게 표시해놨습니다. 아, 그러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예, 어진이님, 직원들이랑 공유하는 게 중요한 거 맞습니다. 잘못할 수 있거든요, 직원들도. 근데 포인트를 짚어줘야 돼요. 가끔 보면 이제 직원분들 중에 자존심이 강한 친구들은 진짜 내가 잘못한 게 없다 보니까 환자랑 싸우는 사람들도 있거든. 그러니까 나는 그래, 너가 틀린 건 아니야. 근데 그렇다고 너가 싸워가지고 득될 게 없잖아. 예. 진틀맨님, 한 달 전에 어떤 컴플레인 환자가 실장님하고 원장이 흉기로 휘둘렀다. 아, 봤어요, 저도. 미연에 잘 대처하지 못한 게 더 큰 것일까요? 아니면 문제가 컸던 게 클까요? 라고 했을 때 정답은요, 흉기까지 휘둘렀을 때 병원도 상처가 큽니다. 저는 이거는 누가 잘했고 잘못했고 중요하지 않아요. 그 지경까지 갔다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차라리 그때 환불해줬건 환자가 막 어필하는 데는 요구사항이 있을 거 아니야. 차라리 그때 돈 주고 해결했으면 차라리 나았을 수도 있어. 그 판단이 빨랐었어야 되는 거지. 근데 이거는 원칙상 안 되고 끝까지 했고 그러니까 이제 흉기까지 나오는데, 제일 안 좋은 게 이런 상황. 경찰 부르는 거 좋지 않아요. 경찰은 누가 불러줘야 돼? 지나가던 사람이 신고해주면 thank you한 거지만 내가 직접 하는 건 좋지 않다라는 거죠. 네, 결과론적으로 좋지 않잖아요. 이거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거 되게 위험할 수 있잖아. 실제로 이것 때문에 그 목숨 잃은 치과 의사도 예전에 있었고, 그죠? 저 환자 집이나 직장 저 방문 꽤 많이 했어요. 예. 왜냐면 삐져가지고 안 오니까. 그럼 어떻게 내가 찾아가야지. 심지어는 오지 마라 그래. 그래도 가. 욕 먹더라도 가요. 근데 얘기 들어보고 죄송하다고 하고, 저는 그거죠. 저희가 잘못한 게 맞고, 예, 그렇지만 사과를 직접 뵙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는데, 지금도 기억이 나요. 그 환자, 여자 환자분이 처음에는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그랬는데 또 막상 얼굴 보고 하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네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그렇게까지 한다라는 거예요. 예. 찾아가요. 예. 그리고 우리 민수상은 옆에서 봤겠지만 그 컴플레인 환자 할머니하고 있어가지고 다 찾아가서 뭐 얻어왔어? 상추 얻어왔지. 그 집 뜰에서 키우고 있는 상추까지 얻어왔어, 나름. 예. 그러니까 정말 그 말 맞아요. 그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고, 최선을 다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지. 물론 저도 100% 다 해결은 못해요. 근데 최소한 할 수 있는 건 이렇게까지 해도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근데 좋은 사례들이 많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진짜 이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뭐 그런 걸로 인연이 돼가지고 친해지고 나면 어때? 같이 소주도 먹고 좀 친해지고 환자도 많이 보내줘. 예. 그래서 적을 아군으로 만드는 게 정말 생산적이고 좋잖아요. 손자병법에도 나와요. 제일 좋은 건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다. 그걸 할 수 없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죠? 어쩔 수 없이 싸워가지고 점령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는 우리 측의 피해도 상당하다. 예, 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컴플레인 파트는 마지막, 예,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고요. 자, 아무튼 오늘 스트리밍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저녁 되시고요. 다음 주 뵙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